와, 진짜 마라 냄새 소스 <laughs> 진짜 지랄 난다 진짜.
오늘은 마라소스를 이용해서 화끈한 마라맛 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. 먼저 대파 한 대를 얇게 썰어주세요. 마찬가지로 청양고추도 썰어주고 청경채는 밑동을 자르고 반을 잘라주세요. 고기는 부위에 상관없이 돼지고기를 준비해서 약 이백 그램 정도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손질해주세요. 오늘은 조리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스탑워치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기름을 둘러주세요. 파가 끓는 걸 보니 적당한 온도가 됐습니다. 대파를 넣고 약 십오 초간 볶아주세요. 파기름이 잘 나왔다면 이제 한쪽으로 몰아주세요. 간마늘 한 스푼과 청양고추 한 개를 함께 넣고 적당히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이제 돼지고기를 넣고 충분히 익을 수 있게 잘 볶아주세요. 이제 밥을 한 공기 반 정도 넣고 잘 펼쳐주세요. 굴소스 한 큰술과 마라소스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. 마라소스는 하이디라오 제품을 사용했고 인터넷이나 대형마트 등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취향에 따라 양을 조절해주세요.
나 어깨 좀 잘하자니.
생각보다 잘해준다.
아, 그래?
이제 밥을 한쪽으로 몰아주세요. 달걀 한 개를 넣고 밥과 함께 볶아주세요. 이제 마지막으로 해동된 칵테일 새우 한 줌과 청경채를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.
아, 진짜 이 마라 냄새 소스 <laughs> 진짜 지랄 난다 진짜.
마라소스를 제외하면 집에 있을 법한 재료로 만들 수 있고 천천히 조리해도 십 분 안에 가능합니다. 이제 그릇에 옮겨 담으면 끝이고 대파가 남았다면 잘게 썰어서 데코로 다 된 밥에 대파를 뿌렸습니다.
이게 뭐야?
빨리 해.
아니, 비주얼만 봤을 때는 딱 그 중국집에서 시키면 나오는 그 느낌이야.
어, 아니 냄새가 근데 엄청 좋아. 오!
딱 술 한 소주 한 두 병 정도 깠을 때 이거 나오면 애들이 이제 귀신같이 먹는다고 이제. 아,
매워?
아니 더워.
맵지 않은데? 그냥 화한 정도?
어. 아니 바로 땀새 거품인데 이거?
좀 맵긴 해. 아 하면 매워. 맛있네, 이거? 신기하네.
내가 만들어서 맛있는 거야.
더 화끈한 맛을 원하신다면 취향에 맞게 마라소스를 추가해도 좋고 돼지고기는 부위에 상관없이 넣으면 되니까 냉장고 털어 먹을 때 하기 딱 좋습니다. 주말에 가족이나 지인들한테 해준다면 박수를 들을 수 있을 만한 맛입니다. 그리고 결정적으로 재료비가 정말 저렴합니다.
아,
응, 이건 진짜 맛있어.
이제 술집에서 팔면 대박 날 것 같은데 이거?